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투어러 십일 인승이고요. 전체적으로 바닥 작업하고 외관에 이제 메이든 사이드 스텝이 시공이 됐어요. 앞바닥에는 엠보 바닥을 시공을 해줬고요. 외관에는 메이든 사이드 스텝, 이 열 바닥에는 요트 바닥, 이렇게 시공이 다 끝났고요. 시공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전체적인 바닥을 차 안쪽이 아니고 바닥재를 들어서 외부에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서 장착만 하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최소한 데미지를 적게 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고요. 운전석 발판 쪽에는 이제 발이 많이 닿는 부위에는 알루미늄 패드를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메이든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바닥에 이제 구멍을 뚫지 않고요. 잘 보시면 일 열에 타고 내리시는 높이하고 이 열에 타고 내리시는 높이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열 쪽에 여성분이나 뭐 어르신들께서 타고 내릴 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꼭 필수로 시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타리아 투어러 십일 인승 일 열 엠보 바닥, 이 열 요트 바닥, 외관에는 메이든 사이드 스텝 시공이 끝났고요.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그쪽에서 기본 자료 보시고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가지고 스케줄하고 상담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보고 전화를 주실 때 저희 유튜브 채널 앞쪽에 보면 스타리아 번호가 있거든요. 이 번호를 보고 전화를 줬다 라고 하시면 제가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십시오.